네, 안녕하세요. 네, 저는 이번에 십구 년도 서울 전문 상담교사로 임용이 된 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저의 이 임용 시험 준비 배경부터 말씀을 드릴게요. 저는 어, 작년이 첫 시험이었고 대학원을 병행하면서 시험을 준비했어요. 어, 그래서 저는 처음에 대학원 입학할 때부터 나는 반드시 조기 졸업과 임용 합격을 동시에 성공하리라 하고 다짐을 하고 들어갔어요. 그래서 십칠 년도부터 바로 이 십팔 년도에 시험을 본격적으로 준비하기 위해서 좀 다양한 바-, 여러 가지 준비를 하면서 네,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십칠 년도에는 어, 이때는 일을 병행하고 있긴 했었는데 기본 이론이랑 종합 일을 그래도 수강을 하려고 했어요. 어, 비록 완강은 못했지만 <laughs> 그다음 일 점 육 배속으로 막 교수님 수업을 열심히 들으면서 이런 임용이 어떤 과목이 있는지, 시험 문제 스타일은 어땠는지 이런 것들을 좀 익혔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십칠 년도에 한국사 취득이나 졸업에 필요한 교육 봉사나 영어 인증 같은 것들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십팔 년도부터는 본격적으로 임용 준비를 시작했는데 교육학하고 전공 모두 일 년 패키지 강의를 수강했고 이것만 잘 따라가자라는 마음으로 공부를 했어요. 그리고 이때 오월에 교생 실습을 가기도 했고 조기 졸업 때문에 일, 이 학기 모두 과목을 많이 수강한 편이었는데 어, 계속해서 저는 목표는 졸업과 함께 임용 합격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최소한으로 대학원 생활을 하고 대부분의 시간에는, 어, 임용 시험을 준비하는 데 힘을 썼습니다. 그래서 수업이 없는 날에는 대략 열 시간 정도 공부를 했고 그런 시월 달에 갔을 때는 한 열세 시간 정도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학기 때 뭐 시험 과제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최대한 임용 시험으로 다 미루고 최대한 이 모든 시간들을 시험 공부하는데 맞춰나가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 교육학 공부 방법을 말씀드릴게요. 저는 상반기 때는 이제 인강을 들었고 하반기부터 직강을 들었는데 이 상반기 때는 사실 공부를 많이 못했어요. 그래서 강의 수강만 겨우 하고 갔는데 그래서 칠월 달 처음 직강을 가고 매우 충격을 받았어요. 그 저는 고 땡땡 교수님 수업을 들었는데 그때 구백 명이 수강생이었거든요. 그래서 숨도 쉬기 힘들 정도로 빽빽한 강의실에 다 열심히 하는 분들이 계셔서 일 차 충격을 받았고 문제를 받았는데 풀지를 못하는 제 자신의 이 차 충격을 받았어요. 그래서 이때 아, 이렇게 교육학 하다가 나 과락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비율을 육 대 사로 해서 전공 육, 교육학 사로 비율을 해서 공부를 했고요.
또 이 뒤에 말씀드릴 텐데 전화로 하는 짝스터디를 많이 활용을 했어요. 그래서 구월에서 십일월 실전 모의고사 반에 갔을 때는 어, 그래도 문제가 이제 한 네다섯 문제가 한 번에 나오는데 그 중에 한두, 한두 개 정도 틀리고 나머지는 다 맞는 수준으로 어, 실력이 향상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교육학 공부의 핵심은 저는 꾸준함과 어, 짝스터디 활용이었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꾸준함은 상반기에는 강의로 또 하반기에는 짝스터디를 통해서 한 주도 빠지지 않고 계속 공부를 했어요. 그래서 막 나중에 가면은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 중에 어, 저 이번 주에 교육학 한 번도 못 봤어요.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이 계세요. 근데 이렇게 한 주 한 주 안 하다 보면은 나태해지기 쉬운 게 교육학 공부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매주 쉬지 않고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이 교육학 공부를 해나갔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교육학을 쉬지 않게 하는데 이 짝스터디가 많이 도움이 됐는데 어, 이 짝스터디가 좋은 점이 원래 공부하지 않던 시간도 공부하는 시간으로 바꿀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열 시, 밤 열 시가 되면 이제 집에 가서 쉬었거든요. 그래서 평소 같았으면은 열 시에 이제 씻고 나와서 한 열 시 반쯤 침대에 누워서 스마트폰으로 한 사오십 분 정도 보내고 그리고 자는 생활을 반복하다가 이 열 시 반부터 이 전화로 짝스터디를 진행했어요. 그래서 원래 같았으면 그냥 스마트폰 하면서 버렸을 시간을 전화로 교육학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게, 어, 효과적이었습니다. 그래서 구체적인 이 짝스터디 방법은 제가 들었던 교수님이 삼, 사 개월, 삼, 사월 강의가 핵심 내용이 많이 담겨 있었어요. 그래서 그거를 계속 암기해서 인출하는 스터디를 했고, 그렇게 그 삼, 사 개월 교재를 한 사 회독, 어, 삼, 사 회독 정도 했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전공 공부 방법인데요. 전공, 전공 공부 방법의 핵심은 저에게 단권화, 형성평가, 마인드맵, 그리고 스터디였어요. 단권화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도 많이 설명을 해주셨는데 저만의 또 공부 방법을 추가하자면 저는 이 수업 중에 나-, 주시는 보충 프린트 말고도 기출문제집에서 비-, 기본교재에 없는 내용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내용도 기본교재에 옮겨졌고 칠, 팔월 때는 그 칠, 팔월에서 기본교재 없는 내용 옮겨졌고 구, 십, 십일 강의, 한끝 강의 다 최대한 기본교재에 다 옮겨 적으려고 했어요. 물론 다 적은 건 아니고 제가 생각했을 때 중요하고 이 공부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내용들을 최대한 다 단권화해서 마지막에는 그 기본 교재만 계속 반복해서 읽, 읽는 방식으로 공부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가-, 단권화를 하면은 장점이 모든 내용을 놓치지 않고 볼 수 있다는 거, 그리고 기본 교재만 봐도 다른 한급 강의나 기출 강의를 본 것 같은 효과를 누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어요. 근데 단점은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고 이거를 이제 나중에 하실 생각을 하면 안 돼요. 그래서 음, 미리미리 지금 일, 이월 강의를 하실 때는 일, 이월에 단권화 해야 될 내용들은 다 하고 앞으로 이제 새로운 강의를 들을 때마다 수업 시간을 활용하든 짜투리 시간을 활용하든 가지고 있는 시간 내에서 단권화 작업을 해나가시면 이렇게 부담 없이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단권화를 했는데 여러 내용이 좀 있다 보니까 되게 더러웠어요, 제 책은. 그래도 저는 제 책을 매우 사랑했고 <laughs> 그 다음에 어, 두 번째 방법은 형성평가를 활용하는 건데요. 형성평가는 기출에 출제됐던 내용들을 담은 문제예요. 그래서 매우 핵심이라고 생각했고 내가 암기해야 할 가장 우선순위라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저는 열 번 정도 넘게 풀어봤고 이거를 복사를 해서 답지용과 문제풀이용 두 개를 만들었어요. 그래서 답지용 같은 경우에는 이런 빈 공간에 관련된 다른 내용들을 요약 정리를 해서 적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저만의 또 나름의 요약 노트가 만들어진 거죠. 그래서 이거를 이동 중에나 자기 전에 한 번씩 읽어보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형성평가를 제가 활용한 방법이 이거를 가지고 백지 인출을 한 건데 그냥 백지에다가 갑자기 인출을 하려고 하면은 생각이 잘 안 나요. 근데 이럴 때 형성평가로 일 번부터 문제를 푼다고 생각하고 뭐 일 번에 엘오티에스 이게 나왔다면은 이 엘오티에스를 적고 관련돼서 제가 생각나는 것들을 다 인출을 해보는 식으로 어, 전체, 전체를 다 인출을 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이 형성평가에 나와 있는 내용들이 다 인출 단서가 돼서 보다 쉽게 인출을 하고 그런 백지 인출을 할 때의 막막함을 좀 줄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다음 저는 마인드맵을 많이 활용을 했는데요. 저희 때는 수업 시간에 교수님이 이런 마인드맵을 나눠주셨어요. 근데 지금도 주시나요? 아, 그래요? 아, 네, 좋네요. 그럼 더 책으로, 저는 일, 제가 이렇게 묶었거든요. 근데 책으로 <laughs> 나오면 묶을 이유, 어, 필요가 없으니까. 그래서 이렇게 마인드맵이 나왔을, 나와주셨는데, 책을 저는 정독을 하면서 이 옆에 내가 이건 암기하고 싶다 하는 내용들은 옆에다 적었어요. 그리고 이걸 한 번만 한 게 아니라 책을 정독을 할 때마다 계속해서 암기하고 싶은 내용들을 적어가면서 이 책, 이 마인드맵을 풍부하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다른 제가 또 읽으면서 요약 정리했던 것들도 같이 이렇게 적어보면서 이렇게 문, 요약 노트를 만들었어요.
그래서 이게 이런 요약 노트를 만들면 좋은 점이 구월, 십일월 이때 정, 어, 실전 모의고사 반에 갔을 때 유용하거든요. 이때는 이제 이번 주에 한 주에 전 과목을 다 복습을 해야 돼요. 근데 읽다 보면은 못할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 저는 이 마인드맵으로 내가 못했던 과목들을 한두 시간 정도만 투자하고, 그치만 핵심 내용은 봐가면서 공부를 할 수 있어서 되게 후반부에 좋았어요. 그래서 이거를 그냥 기본 교재를 일 회 정독한 후에 다시 마인드맵 보면서 구조화를 해보기도 하고, 또 이것도 이동 중에나 수시로 그냥 항상 제 품에 갖고 다니면서 틈틈이 보려고 했습니다. 그리고 아 이거를 또 시, 어, 실제 마, 그 일 차 시험 때 이거 세 가지만 들고 갔어요. 그래서 시험날 뭐 들고 가야 할지 막 고민이 되기도 하거든요. 근데 저는 이 세 권 안에 모든 내용이 다 담겨 있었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봐서 가서 제가 막, 음, 암기가 제대로 안 된 부분들을 다시 한번 보면서 시험을 쳤던 것 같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스터디인데, 어, 스터디는 정말 이 시험 준비하면서 저에게 힘이 되어준 가장 든든한 동반자였어요. 이 밑에 공부법들은 사실 앞에서 한 내용과 거의 같고요. 그치? 어, 네, 같고요. 그래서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그리고 기타 제가 공부하는데 도움이 되었던 것들이 있는데 일 번하고 칠 번만 얘기를 할게요. 그래서 일 번은 학원 카페에 있는 질의응답 게시물을 확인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것도 짜투리 시간을 이용하면 좋아요. 그래서, 음, 그런 밥 먹을 때나 이럴 때 카페 들어가 봐서 질의응답 게시판에 그런 사람들이 질문해 놓은 것들 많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 확인해 보면서 아, 내가 이거 오개념 갖고 있었던 게 있다면 바로 잡을 수 있고, 그리고 사람들 궁금해하는 게 사실 다 비슷하거든요. 그래서 질의응답 가면 거의 다 제가 궁금해했던 내용들에 대한 답이 있어요. 그래서 이 게시물을 틈틈이 확인하면서 공부를 했습니다. 그리고 칠 번에 전국 모의고사가 여기 희소고시에서도 하는데 꼭 응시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특히 초수인 선생님들께서는 이 시험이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도 잘 모르고 낯설잖아요. 그래서 초수, 어, 이 전국 모의고사에 응시해 보셔서 아, 시험이 이렇게 일, 어, 일 교시부터 삼 교시까지 진행이 되고 이런 분위기구나 하고 느껴보시면서 모의고사에 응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어, 콩나물에 시루, 콩나물 시루에 물 주듯이라는 <laughs> 표현이 있는데, 이게 제가 작년에 이 자리에서 전년도 합격자 분이 발표를 할 때 이 말을 들었을 때 엄청 공감이 됐어요. 이 콩나물 시루에 물을 주면 물이 다 빠져나가거든요.
그래서 아, 이 콩나물은 무슨 영양분을 먹고 살지? 어떻게 자랄 수 있지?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계속 물을 주다 보면 어느새 자라 있어요. 그런 것처럼 지금 공부를 하시는데 아마 왜 어제 봤는데 오늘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고 이 시루에 물이 빠져나가듯 다 빠져나가 있지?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. 그치만 계속 꾸준히 하시다 보면 어느 순간 이 콩나물이 자랐듯이 어, 저희 실력도 향상하게 되시, 되니까 자신감 갖고 끝까지 열심히 하시기를 바랍니다. 네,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